네, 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사일 반도체 뉴스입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미국의 대중국 수출 통제, 러시아에 대한 서방 제재를 고려해서 노후 반도체 장비의 판매를 중단했다고 이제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가 십일일 보도했습니다. 이제 파이낸셜 타임스는 삼성과 하이닉스는 이제 미국의 반발에 대한 우려에 따른 것이라고 전했고, 관계자를 인용해서 노후 반도체 장비를 중고시장에 내놓는 대신 창고에 보관해왔다고 보도했다고 하는데요. 다른 사람 손에 들어가 미국 정부와의 관계에 문제가 생길까봐 걱정된다고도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이 대중 반도체 제재를 실시한 이후 반도체 제조사들은 이십이 년부터 이제 노후 기기를 보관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앞서 미국 정부가 네덜란드, 독일, 한국, 일본을 포함한 동맹국의 중국에 수출하는 반도체 기술을 더 엄격히 통제하도록 이제 압력을 가하고 있다고 통신이 보도한 바 있는데, 여기서 많은 장비들은 거의 백오십, 이백 밀리미터짜리 이제 장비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런 이제 장비들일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장비들을 이제 원래 뭐 중국에 팔고 그랬는데 이제는 약간 뭐 리퍼브하던가 그런 식으로 좀 바꾸겠죠. 네, 오늘 뉴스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고요. 내일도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